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오늘 주말 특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캔들 두 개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 일명 양십의 캔들입니다. 지금도 계속 이런 캔들 두 개에서 급등주가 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항상 강조드려요. 주식은 너무 어렵게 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이제 어렵게 하다 보니까, 어렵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보상 심리가 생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보상 심리가 생기기 때문에 그 주식에 대한 애착을 갖게 되는 거고, 결국엔 그것이 또 실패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식은 간단한 원리를 갖고 있어요. 수급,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수급, 이걸 가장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거는 오랜 기간 주식시장을 경험해왔던 한동훈 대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양십의 캔들 두 개만 가지고도 충분히 단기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뭐 단기 매매하는 데 있어서 뭐 월봉을 볼 필요도 없고요. 주봉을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일단 단기는 캔들을 보고 매매를 하셔야 되겠죠. 물론 캔들만 가지고 다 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수급이 들어온 놈을 찾아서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되겠죠. 이 캔들이 나온 이유도 좀 아시면 더더욱 좋겠죠. 그러니까 매수가 들어왔는데 말이죠. 시장에 지금 이슈가 생기고 있다. 근데 일반적인 초보자 분들이 그런 이슈까지 체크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일단 뭐 모르겠다라고 하면 일단 이 두 개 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종목을 찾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지금도 여기서 급등주들이 계속해서 탄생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캔들 두 개예요. 양봉. 여기에 뭐 아래 꼬리가 조금 있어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요 윗꼬리 안에서 십자형 캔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팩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만 만족한다라면, 물론 여기에는 이게 단기성 뉴스가 아닐 것이라는 조건이 좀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슈가 지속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단발성이 있는 것인지 이걸 가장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건 역시 제가 따로 향후에 강의를 시켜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강을 좀 해놨습니다. 바로 요 USB 안에 그런 이게 단기성 이슈냐, 소멸성 이슈냐, 또는 지속될 수 있는 이슈냐, 이거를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도 특강에 넣어놨습니다. 자, 한번 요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요 그림. 자, 그러면서 최근에 어떻게 종목이 급등했는지 최근 시장 상황에 맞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온스 글로벌이라는 업체가 주가가 좀 상당히 높습니다.
계속해서 주가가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요. 여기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위에서 이런 캔들들이 발생을 해 줍니다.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런 캔들을 매수를 하게 된다면 단기적으로도 그리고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는 또 좋은 수익도 충분히 거둘 수 있다는 거죠. 위에 꼬리가 달려 있고요. 그 하루 만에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십자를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한싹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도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양봉, 그죠? 위에서 윗꼬리 안에서 캔들, 그리고 다시 급등하는, 자, 이런 모습들을 만들어냈죠. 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역시 윗꼬리 안에서 캔들, 그리고 다시 급등. 자, 이런 모습들이 최근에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다. 단기간에 급등하죠. 파이버프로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은, 자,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윗꼬리가 달려 있어요. 자, 윗꼬리 달려 있고, 좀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꼬리가 달려 있고요. 여기에 이런 캔들이 나왔죠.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조건들을 많이 만족을 해야 됩니다. 이게 뭐 5분 강의, 10분 강의로 끝날 수 있는 내용은 사실상 아닙니다. 뭐 주가 위치라던가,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 되겠죠. 하지만 이 USB 안에 들어가 있는 특강만 여러분들이 청취를 하신다면, 제가 이 특강을 무려 4시간 이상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고수가 될 수 있는 그 VIP 특강을 요 안에 좀 넣어놨는데요. 그 중에 일부를 여러분들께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요 부분들을 잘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매수를 해보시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DS 단석이라는 종목도 역시 그런 자리 추가적인 급등이 한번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 자리에 보시게 되면 여기죠. 윗꼬리가 달려있는 상태고 여기서 양십이 캔들이 발생한 거죠. 요 캔들입니다. 그리고 또 한 차례 단기간에 급등세를 기록했고 또 쉬었다가 또 급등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쉬었다가 다시 갈 수 있다. 이 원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한국항공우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종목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요. 자, 여기에서 밑꼬리, 자, 그리고 그 안에서 양식 캔들을 만들어냈고 또 여기도 한번 발생을 합니다. 특히 요 자리가 가장 핵심이 되겠죠. 근데 요거는 아니에요. 자, 요게 조건이 맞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밑꼬리 양십이 캔들, 그리고 주가 급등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최근에 이제 아이비전 박스라는 기업이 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윗꼬리 달아놨습니다. 그쵸? 그 안에서 캔들이에요. 그리고 20% 급등입니다. 길게 볼 거 아니라 그랬어요. 단기 수급을 잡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하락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단기간에 충분한 수익, 그리고 20%면 이게 굉장히 큰 수익이 되겠죠. 제가 산일전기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산일전기를 보니까 여기서 역시 요런 캔들이 발생해줬네요. 그리고 여기서 20% 이상 급등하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메디포스트라는 기업인데요. 자, 메디포스트도 여기서 바로 여기서 이렇게 캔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역시 급등세를 기록하면서 단기 수급이 완성되고 주가가 급등하는, 자, 이런 모습들을 만들어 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실 때 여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포스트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그런 캔들이 나왔죠. 그리고 주가가 급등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코난 테크놀로지를 보게요. 자, 이 종목 두 번 연속 나왔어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 밑꼬리, 그리고 양시비, 또 밑꼬리, 또 양시비, 그리고 또 상승이죠. 여기서 매수해도 수익, 여기서 매수해도 수익. 정말 간단하게 초보자분들도 배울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G2파워라는 업체를 한번 보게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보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이런 패턴들이 발생을 해주고 있죠. G2파워도 여기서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단기간에 급등세를 기록을 했고, 자, 역시 아주 신뢰성 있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자주 포착되는 건 아니에요. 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 종목도 보게 되면 요 단기간에 여기서 발생을 했죠. 윗꼬리 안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급등세를 기록을 했고요. 자, 요거는 조건에 맞지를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저거는 되고 왜 얘는 안 될까? 그 조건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이 마지막 핵심 퍼즐을 아셔야만 이 캔들을 완벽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캔들의 조건들을 제가 여기서 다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USB 안에 제가 넣어놔서 우리 유안타증권 제휴 맺은 분들께 무료로 제가 제공해 드릴 겁니다. 이 특강 영상, 이 USB 특강 영상이 이제 몇 분 받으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USB는 어디에서도 이제 사실 수가 없는 정말 아끼고 아끼는 초보 투자자분들을 단기간의 속성으로서 고수로 만들어줄 수 있는 USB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 영상 제목 밑에요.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예요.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 더보기 누르시면요, 밑에 그 어떻게 받는지 계좌 개설하는 방법하고 설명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것만 돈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것만 하신다라면 이 특강 USB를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백광산업이라는 종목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도 보게 되면 여기서 나오고 나서 단기간의 급등입니다. 그 이후에 하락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이미 수익을 충분히 20% 이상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던 패턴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아주 완벽한 그런 형태의 캔들이 발생했죠. 그리고 수직으로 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도 만들어냈습니다. 물론 뭐 여기까지 다 먹을 필요가 없어요. 적당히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젬백스라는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네, 그런 패턴들에 의해서 여기죠. 자, 여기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해졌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 단기 매매하고 싶은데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좀 60분짜리 영상이긴 하지만 이 한 강만 60분이에요. 총 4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것만이라도 여러분들 좀 마스터 하신다라면 어려운 주식시장, 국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에서도 써먹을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요즘 미국 시장 많이 인기 있죠? 미국 시장에서도 이 방법이 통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 세계 공통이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단기간에 수급, 매수할 수 있는 신호, 이걸 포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원리만 여러분들이 잘 아신다라면 충분히 레벨업 하실 수 있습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죠. 한 번의 선택이 여러분들 평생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제 기회가 없어요. 11월 14일 이후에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 자, 더보기 밑에 그 방법을 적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방법대로 하신다면 이 USB를 여러분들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한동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